플 m f i n l e t s get it. 세상 누구보다 가벼운 발걸음으로 매일 아침을 달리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제시 오언스라고 합니다. 마마 평소와 다르게 많이 서두르고 있는데요 오늘이 대학에 들어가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집안 형편이지만 오로지 자신의 두 다리로 대학에 지나갈 수 있었죠 한편 오하이오 주립대는 올해도 육상에서 저조한 성적을 보이는데요 Really 잘나가는 선수였던 레리 스나이더가 코치로 왔지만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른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학교에 입원 신입생으로 제시 오원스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대학으로 떠나기 전 제시는 여자친구 루스와 딸 글로리아를 보기 위해 왔습니다. Are you finally marry me, 제시 오원스와 결혼하겠다고요? 네. 비록 지금은 힘들지만 그녀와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리기로 약속합니다. 드디어 꿈을 향한 한 걸음을 더 내밀게 되었습니다. 대학에 입학한 제시는 최고가 되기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흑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차갑기만 한데 드디어 코치의 부름을 받고 만나게 됩니다. 고교 시절 최고의 성적으로 수많은 대학에서 입학 제의를 받았지만 제시는 이곳을 택했습니다. 바로 레리 코치 때문이었죠. 물론 코치도 제시의 가능성을 알아보고 28개월 뒤 열리는 올림픽을 함께 준비하기로 합니다. 당연히 목표는 금메달이었죠. You want to win a gold medal? Sure. e a h e y o a r e 28 months, you belong to me. Yes, sir. 이제 본격적으로 코치의 지도를 받게 되는데. j e s s e ready when you are. okay, coach. go. <laughs> 누구보다 빠른 발을 가진 제시는 몇 가지만 고친다면 올림픽 금메달은 당연해 보였습니다. 1936 미국 올림픽 위원회는 독일에서 열리는 제11회 올림픽 참석 여부를 아직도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히틀러는 이번 올림픽을 통해 그들의 위대함을 알리고 싶어했고, 유태인과 더불어 흑인까지 참가하지 못하게 하는 분위기였습니다. We'll 다행히 제시는 훈련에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This is all I can send you this month. 하지만 고향에 있는 가족에게 계속 돈을 붙여줘야만 했습니다. 올림픽 준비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브런디지는 베를린에 왔습니다 그리고 책임자들과 뭐판을 짓기로 하는데

제시를 부른 코치가 무언가 전해 주는데, 대학연맹의 선수 자격증을 주며 돈을 벌기 위해 연습 못하는 상황을 깨끗하게 정리해줍니다. 드디어 연습에만 전념하게 된 제시는 그의 단점을 고치며 점점 기록을 단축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흑인으로 받는 조롱은 여전했죠. 코치는 자신의 선수들이 당하는 인종 차별을 더는 두고 볼수 없었습니다. 주변의 비아냥을 무시하고 자신에게 집중하게 가르치죠. 그러던 중 시합이 얼마 남지 않은 제시가 친구들과 장난을 치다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I'm the big 기다리던 첫 시합이 열리지만 불편한 다리로 출전은 힘들어 보입니다. So be 하지만 제시는 달릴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드디어 아무도 응원하지 않는 혼자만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누구도 따를 수 없는 스피드로 당당히 1위로 들어왔습니다. 두번째 멀리뛰기에 참가합니다. 그런데 현재 세계 기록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한 것는 따로 표시를 부탁합니다. 이번엔더 멀리 날기 위해 달립니다. 다시 세계 기록을 제시 오원스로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이어진 200야드 경기도 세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달린 허들마저 세계 기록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단지 45분 만에 스스로를 증명해 보인 챔피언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경기를 위해 이동하는 제시는 다시 한번 놀라게 되는데 지금까지 듣던 야유가 아닌 사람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진 경기도 모두 1위를 하게 되죠. 이제 어디서든 관심의 대상인 그에게 다가오는 여성들도 많았죠. 지금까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세상의 관심에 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식은 고향까지 알려지고 그를 기다리던 루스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전해진 그녀의 이별통보. 그뒤 열리는 경기부터 제시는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죠. 갑자기 경기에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를 코치는 알고 있었습니다. You've been merry coach. Little girls all grown up now. Wife and I are taking some time off. You never told me you had a daughter. You never asked. 지금까지 달려온 이유 그리고 앞으로의 희망인 가족을 찾기 위해 고향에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루스는 그를 받아주기 힘들었죠. s o m e o n o marry you m i n n i e r u s n i a Come on and get out of here. Get out. 오랜 시간 기다린 그의 진심은 통했고, 두 사람은 바로 결혼식을 올립니다. Today we make a profound decision. 한편 미국 올림픽 위원회는 베를린 올림픽 참가를 투표로 결정하기로 합니다. 지금까지 올림픽을 바라보고 노력한 선수들이 흘린 땀과 노력을 생각한다면, 그 기회를 빼앗을 수는 없었죠. I don't feel I the right take away from. 물론 반대하는 여론이 다수였지만 <laughs> 결국 투표 결과는 참가로 결정되었습니다. -56. I can't be the one to carry it 기다리던 올림픽 참가 소식에 제시와 가족들도 기쁜 마음에 모였는데 생각지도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올림픽 참가 소식에 제시 유색인종의 인권을 대변하는 단체라는데 최고의 선수가 인종차별을 이유로 불참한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이슈를 만들 수 있기에 참가하지 않는 것이 좋을 거라고 합니다. Run, can no only 하지만 그가 달리는 짧은 시간은 오로지 자신만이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올림픽 참가를 축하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겪어온 세상과 여전히 변함없는 차별을 알기에 누구도 그의 결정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Uh, yeah! 코치도 그의 고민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기에 자신의 욕심으로 강요를 할 수는 없었죠. 하지만 지금까지 함께한 노력을 생각해 그 결과만이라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But at least do the trials. 그렇게 선발전에 참가한 제시는 당당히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유일한 라이벌로 생각한 율리스가 부상으로 참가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서야 자신의 두 다리에 너무 많은 사람들의 희망이 걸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편 레리 코치는 올림픽 팀에 뽑히지 못했는데 아직도 불완전한 제시의 상태가 걱정입니다. 드디어 선수단을 태운 배는 출발하는데 코치는 사비를 털어 겨우 함께 떠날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베를린으로 성화가 봉송되고 참가국들도 속속 도착했습니다. 미국 팀과 제시도 환호 속에 독일에 도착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준비는 완벽해 보였고 벌써부터 제시를 향한 관심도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또한 가지는 인종분리 없이 함께 생활한다는 것이었죠. 한편 코치는 저렴한 숙소를 찾아 혼자 준비해야만 했습니다. 지금까지 선수들을 만들어온 레이디의 노력들 You want to say to me, boy? 그런 연습을 딘 코치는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제시는 방귀를 들고 반항하고 있었죠. Hey, you the 경기에 출전하지 않겠다는 협박에 결국 레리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제 두 사람의 금메달을 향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드디어 육상 경기가 벌어지는 스타디움에 제시 오원스가 들어섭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수많은 관중과 카메라, 그리고 한 사람을 향한 신앙가도 같은 분위기는 선수들을 주눅들게 만들었죠. 하지만 달리는 순간만을 생각하는 한 사람에게는 그냥 똑같은 트랙이었습니다. 그렇게 10초라는 짧은 시간만에 세상은 가장 빠른 사나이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쁨을 나눌 시간도 없이 제시를 누군가에게 소개한다고 하는데요. 금메달을 딴 선수를 히틀러에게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히틀러는 흑인과의 인사를 거부했습니다. 그런 그들은 멀리뛰기 챔피언 루츠롱의 금메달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리고 제시는 그 기록을 넘기 위해 준비하는데요. 첫 번째 시도 전에 경기장을 살피던 제시는 1차 시기를 실격했고 2차 시기까지 파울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를 지켜보는 루츠는 제시가 뛸 자리를 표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차 시기 겨우 예선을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벌어지는 결승은 두 사람의 경쟁이 되었습니다. 7.54m. 터7 4 7 .54m. 7 4 m 7 .84m. 7 8 7 m 터한4의 양보 없이 경쟁 중인 두 사람은 계속해서 서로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7. 런데 루츠는 마지막 압박을 뛰어 넘지 못했습니다. Take your last jump. This is the true of 이제 제시는 자신을 뛰어 넘기 위해 달립니다. 새로운 기록으로 또 하나의 금메달을 목에 건 제시와 그들의 희망 루츠롱은 함께 차별을 뛰어넘었습니다. Of the 200m d a 그리고 다시 제시는 200m 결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흑인 제시의 금메달을 기록으로 남기기 싫었던 괴벨스가 촬영을 금지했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기록을 막을 수는 없었죠. 드디어 마지막 종목을 차지하기 위해 제시는 달립니다. 세상은 영웅의 탄생을 목격하고 있었고 이를 질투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그들은 드디어 미국 선수 중 유테인의 출전을 막았습니다. 오케이. 개인적 약점이 있었던 브런디지는 결국 게주 선수를 바꾸고 말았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당신을 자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준비한 선수들의 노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제시는 뛸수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제시가 이겨낸다면 또 다른 의미의 승리라는 걸 모두 알고 있었죠. 우리와 달리 가장 빠르게 바통은 전달되었습니다. 종족의 우월함을 자랑하고 싶었던 자들, 그들의 계획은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다리를 가진 제시오원스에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2016년 작품 레이스였습니다. 1936년 베를린 올림픽의 영웅 제시 오언스의 실화를 담은 이야기였는데요. 가난한 흑인에서 전설이 된 가장 위대한 사람 중한 명인 그는 흑인과 유태인에 대한 차별이 가장 심했던 1930년대에 백인들의 전유물이었던 육상에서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멸시를 받았지만, 계속되는 세계 신기록 수립으로 결국 인정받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출전한 올림픽에서 잔인한 독재자 히틀러에게 오직 실력으로 맞서 올림픽 사관왕이라는 대기록을 남긴 진정한 영웅이었습니다. 제1 1회 베를린 올림픽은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이야기를 만든 주인공 제시 오언스가 시작을 알리고. 올림픽의 꽃 마라톤에서 인간이 넘기 힘들다는 마의 2시간 30분의 벽을 넘어 2시간 29분 19초 2의 신기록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고 마무리한 송기정 선수가 자신들의 우수성을 알리고 싶었던 히틀러에게 패배를 선사했습니다. 1936년 당시 일본의 지배 아래 일장기를 달고 뛰어야 했지만 시상식 때는 태극기가 아닌 일장기가 올라오는 것을 보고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우리 아은 과거도 담고 있는 올림픽이지만 그 시대의 차별과 불평등을 실제로 쌓아온 제시 오언스의 이야기는 다시 보기게 충분한 감동을 주는 것 같다. 영화 레이스 추천하면서 Take o u a jump. 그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잠깐만 저요? 손이 가개판이정는 아니고요